안녕하세요. 여러분들께 항상 수익을 안겨드리는 트레이더 메타입니다. 오늘 준비한 코인은 룸네트워크입니다. 목표 가격 백팔십삼 원 어제 정확하게 알려드렸죠? 그리고 어떻게 됐다? 백팔십삼 원 정확하게 저항이 나왔다. 오늘 백팔십삼 원 돌파 안 나오면 위험합니다. 홀더분들 목표 가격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 신규 진입 아래 구간에서 안전하게 잡아드리겠습니다. 변동성이 높은 종목이니만큼 빠르게 수익이 나올 수가 있어요. 타점 참고해서 매매하신다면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오늘도 트레이더 메타의 계좌를 보시면 차트 분석한 대로 매매하고 있어요. 실시간 대응은 교육방에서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구독자분들께 리딩하고 타점 드리죠. 추천 코인 분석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여러분들께서 익절을 가장 힘들어하세요. 막상 익절해도 후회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그렇기 때문에 리딩하고 타점을 드리면서 분할 익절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익절이 힘드신 분들이나 멘탈 관리 여유가 없으신 분들은 타점 참고하면서 매매하시면 정말 편하게 매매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후에 익절하는 습관을 꼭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매매 타점 교육방에서 가장 먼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확인해서 매매해 주시면 됩니다. 교육방 입장 방법은 하단 댓글에 있는 번호로 숫자 삼 번 보내주시면 돼요. 자, 본론으로 돌아가서 룸네트워크 차트를 바로 볼게요. 룸네트워크는 제가 백팔십삼 원 저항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고 저항 구간 double top 만들면서 지금 돌파가 못 나오고 있어요. 여기서 이제 돌파가 못 나오면 상승세는 잃었습니다. 그러면 이 구간에서 우리가 추격 매수를 하면 절대 안 된다. 차라리 백팔십삼 원 돌파했을 때 돌파 매매를 하는 게 나아요. 백팔십삼 원 돌파를 한다면 백팔십삼 원, 사 원 이 구간에서 매수하시고 백팔십 원 이탈 손절로 돌파 매매를 빠르게 정리하는 게 낫다. 이렇게 매매하실 경우에는 제가 교육방에서 타점 드리고 있으니까 돌파 매매는 꼭 확인을 해주세요. 자, 그러면 이 구간에서 이제 홀더분들 어떻게 매매하면 되느냐? 지금 구간에서 절반 무조건 익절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다음 목표 가격은 얼마냐? 이백구 원. 이백구 원에서는 이 차 익절 진행을 해주셔야 된다 설명드려요. 자, 홀더분들 목표 가격은 정리가 끝났고 이제 신규 진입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상승이 만들어진 상승 파동에 대한 피보나치 되돌림을 연결을 해봤을 때 제가 보고 있는 라인은 삼팔이 구간입니다. 이 구간이에요. 이삼육 구간에서 매수할 생각 없습니다. 삼팔이 구간에서 매수 타점을 잡으시고 삼팔이 구간 이탈 손절 마이너스 삼 퍼센트로 정리하시면 돼요. 룸네트워크 정확한 신규 진입 나갑니다. 백이십구 원에서 백삼십이 원 여기서 잡고 백이십사 원 이탈 손절 이것만 지켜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사 퍼센트 손절이죠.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건 이런 변동성이 높은 종목들은 하락할 때 매수하는 게 아니라 하락하고 나서 제가 잡아드린 매수 범위에서 횡보할 때 매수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니 뭐 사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어떡하라고, 이런 분들은 그냥 교육방 들어오세요.
교육방에서 지금 매수 타점입니다. 매수 구간 횡보하고 있네요. 제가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교육방에서 확인해 주세요. 교육방 입장 방법은 하단 댓글에 있는 번호로 숫자 삼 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교육방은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매매하실 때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성장하는 그런 트레이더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 코인 시장 이겨내는 메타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